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가수 장민호의 최신 뉴스 및 가장 흥미로운 정보가 모인 장민호 특공대 채널입니다. 이번 뉴스는 한 카페가 장민호 때문에 조기 문을 닫아야 한다. 아이가 주인을 안아 펑펑 울었다. 무슨 일? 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한 특정 소식통에 따르면 한 카페에서 장민호 때문에 일상보다 고객 수는 다섯 배 상승해 카페에서는 매진되어 조기 문을 닫았습니다. 이 카페가 장민호 자주 오는 곳이 알고 팬들은 장민호를 만나기 위해 군중으로 몰려들었습니다. 이런 이야기는 인터넷에서 화제가 되었으니까 이 카페는 유명해졌습니다. 한 아이는 카페 매진된다고 들어 눈물 펑펑 내렸습니다. 아이는 카페에 특별 음료 즐기기 위해 형과 함께 먼 거리 왔다고 말했습니다. 장민호는 이런 상황 발생할 줄 상상도 못하겠네요. 이어 장민호에 대해 다른 뉴스입니다. 뽕숭아학당에 인간 누아르가 떴다. 뽕숭아학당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 김희재, 황윤성이 배우 박성웅과 함께 유쾌, 상쾌, 통쾌한 상남자 매력을 가득 담은 영웅뽕색 특집을 선보인다. 오늘 십 일 방송되는 티비조선 뽕숭아학당 인생학교 사십이 회에서는 트롯맨들이 액션과 연기 모두 완벽한 박성웅에게 특급 액션 연기 수업을 받는다. 남자들이 사랑하는 남자 박성웅은 트롯맨들을 향한 남다른 팬심을 드러내는가 하면 그동안 갈고 닦은 액션 연기를 전수하며 숨겨진 뽕피를 발산한다. 무엇보다 트롯맨들은 상상도 못한 박성웅의 등장에 역대급 리액션을 구사하며 환호성을 터뜨렸다. 박성웅은 가족이 모두 미스터트롯 팬이라는 깜짝 고백과 더불어 미스터트롯에 관한 정보를 술술 말하는 찬또 위키 못지않은 성웅 위키의 면모로 미스터트롯의 찐팬 of 찐팬임을 입증했다. 한편 트롯맨들은 액션 누아르 도전에 앞서 트렌치코트를 장착한 채 멋짐을 폭발하는 육인 육색 에스에스 패션쇼를 펼쳤다. 특히 트롯맨들은 액션의 전설이자 남자들의 로망인 영웅본색의 장국영, 주윤발 역할을 차지하기 위해 승부욕을 불사르는 서바이벌 총게임을 가동한 터. 세기의 진선미 대결이 펼쳐진 가운데 진 임영웅선 영탁미, 이찬원의 판도가 뒤집힐지 귀추를 주목해 했다. 또한 임영웅이 따발총을 들고 각종 액션을 터뜨리는 한국판 람보웅 등극을 예고한 가운데 경쟁심에 불타올라 어처구니없는 사고를 친 멤버가 나타나면서 현장을 초토화시켰다. 그런가 하면 트롯맨들은 뽕기 충전 시간으로 걸어서 하늘까지부터 폼나게 살거야까지 열창하는 등 짙은 남자의 감성을 뽐냈다.
그중 압도적인 몰입력으로 박성웅의 마음을 사로잡은 트롯맨이 탄생해 모든 이들의 감탄을 자아냈다. 한껏 달아오른 분위기 속에서 감성장인 임영웅이 야인을 선보였고 이후 트롯맨들의 열띤 성화에 남자들의 노래방 애창곡 서시를 선곡한 박성웅은 감미로운 임영웅의 피처링이 더해진 무대를 완성, 현장을 달궜다. 제작진 측 트롯맨들과 인간 누아르 박성웅을 만나 일곱 남자의 멋짐과 재미가 폭발한 액션, 연기 수업 현장이었다라며 트롯맨들의 또 다른 매력을 만나볼 수 있는 영웅뽕색 특집을 기대해 달라라고 전했다.